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의 아빠TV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집을 가장 빨리 짓는, 하루 만에 짓는 새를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우체통이 하나가 있는데, 우체통에 항상 둥지를 들거든요. 우체통을 써야 되는데 우체통을 쓰질 못해가지고 우체통을 끄집어내면은 또 그 다음날 되면 또 둥지를 또 만들어. 거의 하루 이틀이면 거의 집을 다 짓는 것 같아. 인간이 사는 그 집보다 더, 사람이 사는 집보다 더 빨리 짓죠. 자, 보시겠습니다. 컴컴해서 지금 안 보이는데 이거 보이시죠? 집을 이렇게 지어요. 지금 요 안에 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지금 살면서 지금 한 10번은 넘게 빼도 그 다음 나오면은 또 지어놓고 또 지어놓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냅두는데, 이게 지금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은, 어휴, 씨, 깜짝아, 씨. 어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지금 알이 있어서 우체통을 쓸 수가 없어요. 제가 나쁜 짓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시골에 살면 이거를 좀 보시면 엄청 단단하게 지었어요. 이게 거의 토목공사도 필요 없고 그냥 엄청나게 좀 단단하게 지었어요. 알이 있나 한번 볼게요. 알이 있나? 알이 있나요? 아, 알은 다행히 없네요. 아예 알이 있으면 이렇게 빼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빼다가 떨어졌거든. 예전에는 새가 엄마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 고양이도. 자, 지금 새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고양이가 나타났습니다. 저거 보세요. 고양이. 고양이가 아주 그냥 고양이고 뭐 고라니고 아주 시골에 있으면 판을 칩니다. 판을 쳐. 자, 이게 둥지인데 알을 다 놓고 갔나 본데요. 알이 하나도 없어요. 아, 진짜 둥지 아주, 둥지 실제로 보셨나요? 아, 기똥차게 지었습니다. 기똥차입니다. 아주.
사람도 부실공사가 많은데 이 새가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해가지고 짓는 게 진짜 엄청 대단한 거예요, 진짜. 이건 진짜 자연에서만 볼 수 있는, 시내에 살면 못 보죠. 이게 다 청소를 해야 돼서 이렇게 지금 또 하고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또 이 자리에다 또 짓는다니까. 환장하겠어요. 환장하겠어요. 그래도 알이 없으니까, 예전에 알이 있어가지고 막 이거 빼다가 둥지 빼다가 알이 다 떨어져가 다 깨지고, 알이 되게 약하거든요. 새 알이 없습니다. 며칠 있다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알을 낳나 본데? 근데 알 껍데기가 없네. 아, 근데 진짜, 진짜 보온도 되게 아주 그냥 얼마나 두꺼운지. 아, 진짜 본받아야 돼. 사람들, 인간은 다 본받아야 돼. 이거 짐승들한테 다. 짐승 학대하고 나중에 다 벌 받는 거요. 에. 자, 다음에 한번 제가 다시 우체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때 다시 또 둥지를 또 짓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